누가?
아침에 어제 밤새로 지금도 아침 내내 바람 불었잖아.
응.
근데 밤송이 채로 떨어지는 건 줍기 싫어. 밤송이가 떨어지면 이봐, 밤송이 안에 알밤이 빨갛게 떨어져야 줍기가 재밌는데 밤송이 떨어진 거는 어머야, 요는 소복하게 들어앉아 있다.
바람이 불어서
<laughs> 밤 많이 떨어졌지? 밤송이를 까야 되니까 전신에 밤송이가 떨어져 가지고.
지금 쳐다보고는 김정식한테 들어가 커피 한 잔 먹고 나와갖고 밤 주워야 되겠다 했더니 밤 밑에 모여 앉았어.
<laughs>
이거 들었다. 아이.
그 장갑도 안 끼고 언니야. 조심해. 그 위에 많이 떨어졌어.
응?
그 위에 많이 떨어졌다고.
많이 떨어졌다고?
어, 그 위에 많이 줬어.
장갑 내가 지금 밤 주스러 온 사람이 아니잖아.
그렇지.
그러니까 장갑도 안 꼈지.
<laughs> 아유.
마가목은 왜 잘랐어?
어?
이거 마가목이네.
어, 마가목이야.
왜 잘랐어?
너무 크니까 전부 다 밤송이 안에 이렇게 들어앉아가 있어갖고 이런 거는 줍기도 싫고 까기도 싫고 그래도 까야지 어떡해. 이봐, 이 속에도 들어가지고
옆에 그 저기 있나?
비가 태풍이 불어놓으니까 밤송이 채로 떨어져가지고.
저기. 에휴, 추석이 오나 보다. 밤이
<laughs>
떨어지는 거 보니까
나는 배추 심고 그거 먹고
추석 오나 보다.
배추 심어 놓고 나서 언니 우리 며칠 전에 <laughs> 심은 거 먹고 <laughs> 갓만 심어 놓고 나면 또 1년 다 간 것 같아.
그렇지, 김장 심고 가면.
그러고 나면 1년 다 간 것 같아. 에휴,
내가 장화를 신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쓰레빠 신었나? 발 찔리대.
오, 많이 떨어졌다.
많이 떨어졌다니까. 엄청 떨어졌어. 아이고.
많이 떨어졌는데 내 신발이 이래가지고
응. 아이고.
신발이 이래갖고 되겠냐고요.
신발 바로 신고 나 내 언니 다 주워 가라 할게.
응?
언니 다 주워 가라 할게. 나 안 주울게.
아니, 다 주워가는 것도 중요하지만
그만. 응.
나는 이제 밤 그렇게 <laughs> 옛날에 처음에는 밤이 너무 빨갛게 떨어져가 있으면 좋아가지고 저기 잘잘한 산밤 누가 안 먹는, 안 주워 먹는 거 그것도 주워가지고
이 밤은 맛이 없어. 올밤은 좀 맛이 없지, 그지?
올밤 산밤이 맛있어. 이거 말고 저 옆에 저 밤나무 큰 거 저거 이번에 자르려고 하는데 너무 커서 우리 집 지붕을 들이칠까봐. 나 이번에 태풍 불고 할 때 저 밤 안 잘라가지고 저 밤나무 자빠질까봐.
어? 어?
옆에 밤나무 저 큰 거 저거 넘어질까봐 내 걱정을 해가 3kg는 빠졌다.
어.
안 그래도 나 살 쪄야 되는데 자꾸 살이 빠져 샀어.
살 빠지는 사람.
언니야, 장갑 이거 끼라. 자,
장갑이 문제가 아니라 신발이 문제다.
이거 껴.
아이,
자, 이거 한 짝이라도 껴. 자.
아, 장갑 그냥 끼워.
아니, 나 하나만 끼면 돼. 이 전신에 이 밤송이가 떨어져 가지고 또 풀 이렇게 들시마. 그 소복하게 또 빨갛게 들어앉아 있더라고. 밤이 흘러가지고. 아우, 나 그만 주술래. 죽기 싫어.
얘네들이 조금 더 익어갖고 떨어져야 되는데.
그러니까 태풍에 막 떨어져서 그래. 나 이거 대충 주워 놓고 안 그래도 언니 그거 하러 가자.
뭐?
언니 고추밭에 비료 주러 가자. 언니 힘들다며 내가 줄게.
뭐 하러 가?
언니 고추밭에 비료 주려고.
어?
언니네 고추밭에.
이려준다고? 아이고, 아세요.
언니 힘들다며 그거 주기가. 언니는 쭈구리가 앉지를 못하니까 힘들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나한테
나는 쭈구리가 앉아서 하는 건 잘하니까.
이거 사야 돼.
내가 좀, 아니 보니까 언니네는 아주 그냥 꽃이 피는 게 아주 이쁘더라니까 늦게까지 많이 따겠더라. 비료 줘야겠다. 나는 이제 포기했어. 우리 거 보는 거는 김장 배추 나 100포기도 안 심었더라. 근데 그렇게 30근 넘겠다.
야, 시안이 나온다고 쓰나. 틀으라고 그러더니 트니까 안 나오더라.
아, 끝났더라. 언니한테 전화하고 나서 본 게는 끝났더라.
그 전화할 때 이미 끝났나 봐.
그때 막 끝나고 있더라. 저기
그네. 빨리 틀으라고 그랬더니 안 나와. 끝났어.
아니 그놈의 자식이 저기 엄마 언제 저 나와요 보세요 이렇게 전화를 해주면 되는데 지도 이자 삐래 갖고 지도 지가 언제 나오는지도 모르고 이자 삐리고 있다가 내가 어떻게 보다가 보면 야, 시완아, 너 지금 너 텔레비 너 나오는데 너 보고 있나? 이렇게 하면, 아, 저 나와요? 잊어버리고 있었어요. 이러고 우리 며느리한테도 야, 저기 애비 나오는데 보고 있나? 이렇게 하면, 아, 그래요 어머니? 아, 지금 틀어서 볼게요. 저거들이 더 몰라. 내 여동생이 전화가 와가지고 언니야, SBS 틀어봐라. 언니 네 아들 나온다 이렇게. 그래서 틀으니까 나오대.
지금 나보고 얘기하는 거야?
언니한테 얘기하는 거지 내가.
나는 핸드폰 보고 얘기하는 거야.
<laughs> 아, 언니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야.
대답도 안 하고 있어.
근데 이제 밤 줍는 거를 찍다가 보니까 들어갔겠지. 아따 많다. 나 안 그래도 언니 보고 밤 주스러 오라 할까 했어. 내 이 다 주술 자신이 없어서. 니 다 주워봐야 뭐해. 추석 차례 지낼 것만 좀 해서. 근데 여기 사람들은 이걸 까가지고 언니 이걸 통째로 그거다 여차라. 그거 먹고 송편에다가 통째로 밤 한 알 통째로 송편은 속으로 넣게.
어디에다가? 어. 밤나무 밑에 이렇게 사분진지.
많지. 근데 얘는 풀을 깎아놔가지고. 응. 아따 언니하고 같이 주선께는 막 재밌다.
신나갖고 더 죽게 되지.
재밌고 막 신나갖고 더 죽고.
신나지? 혼자 주스면은 원래 재미없어.
아니 그래서 빨갛게 떨어진 것만 줍고 이 속에 들어있는 건 주지 말까.
이런 거는 바구니에다 담아갖고 내려가자. 내려가서 싸야 돼.
저 위에도 많이 떨어졌다 언니야.
알았어.
언니 다 주워라.
아, 비누도 있어.
응?